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또한 가지가 얼마나 꺾이었는데 돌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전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네가 원 돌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랴. 아멘.
우리가 신앙이 자라고 아, 이제 하나님이 내 인생을 쓰시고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신앙 때문에 삶에 크고 작은 성취를 이루게 되면 우리가 조심할 부분이 한 가지 있습니다. 아주 경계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바로 이 교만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에서 가장 큰 적이 이 교만이에요. 하나님의 원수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제 이스라엘과 이방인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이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백성 안으로 이제 들어오게 됐는데, 그러면 이방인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이 원래 하나님 백성된 이 유대인 이스라엘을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가? 어떻게 대해야 되는가? 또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자신에 대해서 하나님 백성 공동체라는 이 큰 하나님의 집이지요? 이 집안에서 어떻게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자신들을 자리매김해야 되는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크게 세 가지 유비를 가지고 와요. 그래서 십육 절에는 보면 처음 익은 곡식가루와 그 곡식가루로 만들어진 떡덩이, 그 둘을 비교를 하고요. 그 다음에 뿌리와 가지, 또 참감람나무와 돌감람나무, 원가지와 접붙여진 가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유비로 가져옵니다. 그러니까 간단히 요약을 하면 원래 것, 오리지널이지요. 오리지널이 어떤 연고로 인해서 결함이 생겨 잘려나갔는데 그 잘려나간 자리에 외부에서 이식된 것이 접붙여져서 풍성한 열매와 결실을 맺고 있다. 그러니까 대표적인 것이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이 참감람나무와 돌감람나무 비유입니다. 참감람나무 가지가 잘려나가고 그 자리에 돌감람나무가 접붙여져서 참감람나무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러면 접붙여진 돌감람나무가 어떻게 생각할까요? 처음에는 이렇게 생각하겠지요. 야, 나는 본래 참감람나무가 아니고 돌감람나무인데 이 보잘것없는 돌감람나무를 우리 이 정원의 농부가 나를 참감람나무에 접붙여줘서 이렇게 참감람나무의 열매와 결실을 맺고 살게 해주는구나. 감사하고 황송해 하겠지요. 또 이렇게 자기 본성보다도 고품질의 열매와 결실을 맺게 된 것에 대해서 감격하겠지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 돌감람나무가 마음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자기가 접붙여져서 열매를 맺고 있다는 것을 어느새 잊어버리고 자기는 본래부터 그 자리에서 참감람나무 열매를 맺고 있었던 그런 식물처럼 생각해버리게 되는 거예요. 감사하는 마음이 서서히 사라져가고요. 마치 본인은 처음부터 참감람나무였던 것처럼 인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돌감람나무 가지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까? 자신이 본래 어떻게 해서 지금 이 자리에 와 있는지를 잊어버린 것입니다. 돌감람나무 가지가 참감람나무 열매를 맺는 것 자체가 정상적인 것이 아니지요. 사도 바울은 그것을 본성을 거슬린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십사 절에 보시면 네가 원 돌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라고 말씀을 합니다. 본성을 거슬러 접붙임을 받았다.
스스로 접붙여진 것 아니다. 스스로 네 가지를 자르고 참감람나무에 접붙인 것 아니다. 농부가 너에게 이렇게 해준 것이다. 이 나무 주인이 이렇게 해준 것이다. 그래서 그 농부가 너에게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게 해주고 살 수 없는 생명을 살 수 있게 해주고 네 인생으로서는 꿈도 꿀 수 없었던 돌감람나무인데 참감람나무에 열매를 맺게 해준 것이다. 그런데 네가 그렇게 열매 맺는 세월이 오래 지나다 보니 너는 이제 이렇게 해준 농부에 대한 고마운 마음은 온데간데 없고 본래 네가 돌감람나무였다는 사실도 잊어버리고 참감람나무의 행세를 하고 있구나. 이게 본성을 거슬러 그렇게 된 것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이 있어요. 이 돌감람나무 가지가 본래 그 자리에서 있다가 떨궈져 나간 참감람나무를요, 우습게 여기는 것입니다. 하찮게 여기는 거예요. 지금 이 돌감람나무가 자기를 높이기 시작했다는 얘기죠. 본래 돌감람나무였을 때는 야, 나도 좀 참감람나무 열매 한번 맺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했었는데 어느새 그것이 당연해지고 자고하고 교만해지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자기 외에 참감람나무 열매를 맺지 못하는, 또 그렇게 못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우습게 여기고 하찮게 여기고 심지어는 경멸하기까지 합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이런 현실에 대해서, 이런 경향에 대해서 엄히 경계하시는 것입니다. 옳도다. 이십 절이죠. 그들은 누굽니까? 참감람나무 가지예요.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돌감람나무인데 참감람나무에 접붙임 받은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이십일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지금 내가 참감람나무 열매 맺고 있다고 교만하지 말아라. 높은 마음 품지 마. 도리어 두려워해. 무엇을 두려워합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그분을 만홀히 여기다가 이 접붙임에서 너도 떨어져 나갈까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일 세기 이스라엘의 실패 요인을 이때까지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한마디로 얘기하면 교만입니다. 진리를 외면하고 스스로 눈을 닫아버렸어요. 영적인 장님입니다. 근데 영적 장님의 이 안타까운 현실은 자신이 장님된 것을 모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너희들이 스스로 본다 하니 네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자기가 장님된 것을 못 보고 있는 거예요. 자기는 보고 있고 듣고 있고 느끼고 있고 다 만지고 있으며 자기는 진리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다고 이스라엘은 생각한 거예요. 이게 교만이죠. 유대주의의 좁은 지식 외에는 그렇기 때문에 다 거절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선민이야. 우리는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야. 우리는 날마다 율법을 묵상하고 토라를 읽으면서 계명에서 떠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택함받은 이스라엘 백성이야. 이 마음으로 이방인을 개취급한 것입니다. 이 교만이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이 가만히 이 이스라엘을 들여다본 거예요. 보니까요, 본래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택하신 것은 이스라엘이 이방의 빛이 되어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신 분이신지를 드러나게 하시려고 한 건데, 이 하나님의 이름이 이 이스라엘 때문에 이방인 가운데 욕지거리가 되고 있는 것을 주님은 보신 거예요. 이방인에게 비춰진 이 유대인의 하나님은 아, 너무너무나 힘들고 고달프고 섬기기가 어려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만난 그 하나님을 전혀 소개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당신이 택하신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당분간 당신의 가슴을 찢으시는 마음으로 그들을 찍어내 버리신 것입니다. 내일 나오겠지만 결국은 구원을 하시죠. 그리고 그 자리에 겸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는 이방인들을 딱 접붙여 주신 거예요. 이방인이 유대인에 의해서 개취급을 당할 때는 마음이 낮아졌습니다.
자기 자신들에 대해서 존재감을 찾을 수가 없을 정도로 낮아졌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접붙여 주시고 자기 백성을 삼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방인 중에 우리가 있다는 것 아시죠? 그런데 이 이방인들이 어느새 하나님의 집에 안방 차지했다고 주인 노릇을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복음으로 주님을 섬기는데 주인 의식을 가져야 되는데 내가 하나님 주인의 대장이고 오너고 내가 주인이야 라는 마음을 갖게 된 거예요. 이게 무슨 마음이죠? 유대인들이 가졌던 마음과 아주 유사한 마음이죠. 교만한 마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 이제 우리에게 특별하게 임해 라고 생각하고 선포하고 다닙니다. 하나님 은혜가 특별한 민족에게 임하고 특별히 선택된 국가에 임하고 특별한 그룹을 통해 역사한다고 말하고 다닙니다. 이런 행태는 이천 년 기독교 역사상에서 이 종교의 역사 속에서 크게 보면 아주 반복되어서 나타납니다. 중세시대에는요, 기독교 제국주의 형태로 나타났죠. 근대에는요, 게르만 민족주의, 나치즘이 바로 이런 형태 아닙니까? 독일인들이 갖고 있었던 이 민족주의와 변질된 개신교 신앙이 결합이 되어서 게르만 민족주의가 나타난 거예요. 이거는 단순히 정치적인 행태만이 아니고 종교와 정치와 잘못 결탁했을 때 얼마나 그릇된 형태로 하나님이 만드신 이 피조세계 샬롬을 파괴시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전형적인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결국은 어떻게 했습니까? 반유대주의라는 것을 만들어 가지고 아우슈비츠에서 천몇 명이 넘는 유대인들을 학살한 것입니다. 신앙의 이름으로 그렇게 했어요. 저 유대인들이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사람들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이 말씀은 이천 년 이후에 일어날 일을 어떻게 보면 꿰뚫어보고 말씀하신 것이지요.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가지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특별히 사랑하신다? 죄송하지만 그런 거 없습니다. 하나님은요, 모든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만민이 구원을 받기를 원하세요.
저는요, 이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아해요. 하나님이 특정한 누구만을 사랑하시고 편애하시는 분이라면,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게 경망스러울 수도 있습니다만 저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매력이 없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나도 사랑하시지만 모든 사람도 똑같이 사랑하셔서 이분의 사랑은 다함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인간의 사랑은요, 육체에 담겨있는 사랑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습니다. 누구에게 그 사랑을 다 베풀고 나면 나머지 줄 사랑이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인간에게 받는 사랑은 배타적으로 받고 싶은 마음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창조주 하나님이 주시는 이 사랑은요, 만민에게 차고 넘치도록 부어주셔도, 똑같이 차고 넘치도록 부어주셔도 여전히 이분 안에는 더 주실 사랑이 차고 넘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만 사랑받지 않고 모든 사람이 다 사랑받아도 이 사랑은 나 혼자만 받는 사랑처럼 나를 감동시키고 놀라게 하고 행복하게 하고 감격하게 하시는 사랑이에요. 그리고 이 하나님은 만민이 구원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특별한 민족이나 특별한 집단이나 공동체를 유독 사랑하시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종이나 자유자나 남자나 여자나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동일한 것입니다. 물론 그렇게 특정한 어떤 사람이나 민족이나 그룹을 좀 유독 사랑하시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죠. 그렇죠? 가나안 땅에서 살아가고 있었던 아브라함, 그 아브라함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가나안 땅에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가나안 민족에게 베푸시는 사랑은 분명히 편차가 있어 보입니다. 그렇죠? 어, 하나님이 그렇게 보면 마치 아브라함을 독보적으로 사랑하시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아브라함이 여기서 착각하면 안 됩니다. 가나안 백성에게는 베푸시지 않는 사랑을 나에게 주시고 있다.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을 이렇게 사랑하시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너를 통해서 내가 결국 구원하고자 하는 가나안 백성에게 나 여호와의 얼굴빛이 비추어지기를 바란다 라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나를 배타적으로 사랑하시는 것처럼 보일 때 내가 품어야 되는 마음입니다. 뭐냐? 어저께 하셨던 말씀과 연결이 되는 거지요. 가나안 민족으로 하여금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받는 그 사랑에 시기심을 느끼게 하여서 야, 네가 믿는 그 하나님 나도 한번 믿어보자 라는 마음 갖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아브라함이요, 어, 하나님이 이 가나안 땅에 보니까 나만 사랑하시고 나를 유독 사랑하시네 라는 마음으로, 여보게 친구들, 나 하나님의 백성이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 나는 선택된 사람이야 라고 오히려 자고하고 높은 마음을 품고 다닌다면 주님이 보실 때 이 친구는 하나님의 얼굴빛을 더 이상 비춰주지를 못하는 사람이 됩니다. 주님이 이때 갈등하시는 거예요. 저걸 계속 놔둬야 되나? 아니면 찍어내어버리고 그 자리에 다른 가지를 접붙여야 되는가? 주님이 고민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이미 이 로마인 그리스도인 안에 이런 성향이 싹트고 있는 것을 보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 바울이 이 서신을 쓰고 있는 이 시대에 로마는 그야말로 공화정을 마치고 이제 제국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그 힘이 세계로 뻗어나가는 시점이었어요. 그리고 기독교 신앙이 그 안에서 뽀글뽀글 올라오면서 힘을 얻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제국에 뻗어나가는 힘을 보면서 자고해져서 구세주 하나님이 자신들만 사랑한다고 교만해지는 마음을 갖고 주변에 있는 민족과 사람들을 우습게 여기는 마음이 싹트고 있다는 것을 바울은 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원가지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그리고 우리 한국 교회가 깊이 귀담아 들어야 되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특별히 어머니 교회인 우리 새문안교회 성도들이 깊이 귀담아 들어야 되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거듭거듭 제가 이 강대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가 어머니 교회다라고 우리 스스로를 말할 때는 사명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수용하겠다라는 마음으로 이 고백을 해야 되는 것이지, 우리는 어머니 교회야, 한국교회 모교회야 라는 그릇된 자고한 의식으로 이 표현을 쓰게 되면 그건 하나님이 너무너무나 싫어하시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꼭 마음에 새기셔야지 되고 우리 각자에게 적용해야 되는 부분이죠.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리라. 마음에 깨어 경성하여서 주님 앞에 더욱더 겸비하고 납작 엎드리며 하나님만을 영광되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